이곳이요. 지금 주민들에게 이렇게 운동을 할 수 있게끔 잘 조성이 되어 있네요. 옆에는 물이 흐르고 뒤에 산이 있고 사방에 산이 있고 이렇게 우리가 방금 건너온 징검다리, 돌 징검다리. 예, 그리고 공기도 아주 지금 맑고 좋아요. 너무 덥지도 않고, 와, 괜찮지요? 경기도 광주 제가 너무 오래간만에 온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지금 보니까 새들도 있고, 보세요. 저게 뭔지, 저게 무슨 새야?
Senior.
백조? 아, 백조가 왜 안 보이지?
응. 거기?
아, 군이 설마. 지금 백조도 있고요. 저기는 또 얘는 무슨 새인지 잘 모르겠네. 멀어서.
거기 우리 가마우지인가 그런 새도 있더라고.
오리인가? 그러니까 이 주위는 사실 그렇게 예쁘지는 않아요. 뭐 건물도 있고 그런데 요 주민들을 위한 이 편의시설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운동도 하고 우리 프랑스에서 온 앙뚜안 열심히 예, 자전거도 타시고 이렇게, 예, 봅시다. 오케이. 그리고 저분은 드론 띄우려고 지금 준비 중이신 것 같아요. 바닥에서. 괜찮지요? 오늘 저희는 경인미술관? 영인미술관에서 전시가 있어서 그거를 보러 조금 일찍 왔어요. 이 동네를 좀 보고 싶어서 여주에서 왔습니다. 멀지 않네요. 조아맘대루였습니다. 와우.